네, 다음은 세 번째 참가자입니다. 박지아 참가자의 연설을 박수로 들어보겠습니다.
안녕 하십니까? 저는 미얀마에서 법대를 졸업하고 한국으로 유학와 영상 연출을 전공한 박지아입니다. 현재 한국에서 모델을 활동하고 있고 한국의 체계화된 경찰의 모습, 시민들에게 봉사하는 경찰들의 모습 보고 경찰이 되고 싶어 귀화를 결심했고 지난 2월 달에 한국 국적을 취득해 당당한 한국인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제가 발표할 연설의 내용은 민주주의입니다. 제가 지난 3년의 유학생활을 하면서 많은 것을 보고 배우고 느꼈습니다. 처음에 꿈에 그리던 한국으로 왔다는 설레임과 기대감으로 가슴이 많이 뛰었습니다. 대학교 2학년 때 디지털 스토리텔링이라는 과목의 과제로 가장 감명 깊고 기억에 남는 영화를 조사해 발표하는 과제를 맡았습니다. 저는 그 과제로 택시 운전사라는 영화를 정했고 그 영화를 세네 번 보면서 눈물이 많이 흘렸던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는 것처럼 택시 운전사 영화의 배경은 1980년 5월 18일부터 5월 27일까지 광주 시민과 전라남도민이 중심되어 신군부 세력의 퇴진 및 계엄령 철폐를 요구하며 전개된 대한민국의 광주 민주화 운동입니다. 당시 군부는 공수부대라는 특수훈련을 받은 군인들을 투입해 울부짖으며 민주화를 외치는 학생들을 비롯한 수많은 시민들을 총과 칼, 곤봉으로 때리고 죽이는 모습 보고 너무나 놀랍고 무섭습니다. 여러분, 지구상의 어느 나라에서 또 다시 한국의 1980년대와 똑같은 참상이 벌어졌습니다. 우리 조국 미얀마에서 2021년 2월 1일 새벽에 군부 쿠데타가 발생하였습니다. 2022년 10월 8일 치러진 총선에서 아웅산 수치 여사가 이끄는 민족동맹 NLD가 83.2%로 압승했는데도 불구하고 유권자 명부에서 860만 명의 실체와 차이가 있다는 어처구니 없는 주장을 내세워 부정선거라는 명목으로 쿠데타를 일으켰습니다.
지금까지 1,810명이 넘는 학생들과 시민들이 목숨을 잃었고 아웅산 수치 여사와 대통령을 비롯한 13,500여 명이 체포 구금당했습니다. 군부는 마을을 불태워 하루 300명이 이재민이 발생하고 있고 시골 작은 마을에선 자신들의 마을을 지킨다는 명목으로 사람들을 붙잡아 손과 발을 묶어놓고 산채로 불로 질러 죽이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이렇게 잔인한 사람들이 또 있을까요? 장기화된 비상계엄으로 인해 대다수 기업들은 문을 닫았고 은행에 예치해 놓은 예금을 찾지 못할 뿐더러 시민들이 이용하는 시장을 불로 태워 음식과 물을 구하기 힘든 상황입니다. 저는 미얀마 출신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김대중 대통령님의 말씀대로 모든 나라, 모든 시대에 있어서 국민과 세상을 위해 자유롭고 정의롭게 사고 인간이 인간 대우를 받는 나라에 사고 내 자식들을 위해 이런 죄 악대화된 나라를 후손들에게 남기고 싶지 않다. 그럼으로써 반드시 민주화를 이루어야 한다라는 말씀을 제 가슴에 새겨 우리 미얀마가 하루빨리 민주화를 찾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7개월 전부터 군부의 비상계엄으로 학교 가지 못하는 학생들에게 한국어와 한국 역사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교육을 받지 못하는 학생들에게 세계 민주주의 보훈복인 나라 한국어를 가르치는 것, 이것이 민주화를 위해 제가 할 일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한국 주재 미얀마 연방공화국 민주통합정부 NLD에서 미얀마 민주화를 위해 홍보 일을 맡아 SNS로 통하여 여러 나라에 미얀마 참상을 알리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우리 미얀마가 하루빨리 민주화를 이룰 수 있도록 응원해 주세요. 부모와 형제를 떠나 군부하고 맞서 싸우고 있는 학생들에게 힘을 실어주세요. 세계의 민주주의 본보기 나라로서 우리 미얀마를 지원해 주세요. 네, 제 연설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